아직도 십삼월의 월급이라는 달콤한 말에 속고 계십니까? 꿈 깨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무런 준비 없이 십일월을 보낸다면 내년 이월 여러분의 통장에 찍히는 건 보너스가 아니라 세금 추징금 고지서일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정확히 삼 개월 뒤에 백사십팔만 오천 원을 손해보게 됩니다. 이건 협박이 아니라 국세청이 정해놓은 숫자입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하는 가장 멍청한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연말정산 준비를 일월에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열리는 일월은 말 그대로 결과를 확인하는 시간이지 점수를 올리는 공부 시간이 아닙니다. 성적표 받고 나서 공부하면 뭐합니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금융사의 시계는 여러분보다 훨씬 빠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에 부랴부랴 연금 계좌에 돈 넣으면 될 것 같죠? 그날 은행 전산 마비되고 처리 지연돼서 입금 처리가 내년 일월 일일로 넘어가는 경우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럼 그 돈은 올해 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진짜 골든타임은 바로 지금 십일월 말까지입니다. 지금 세팅을 끝내놔야 십이월 급여까지 계산해서 완벽한 방어막을 칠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느냐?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거 싫어하시니까 핵심만 짚어드리죠. 첫 번째, 본인의 세금 구간부터 파악하십시오. 연봉 오천오백만 원. 이 숫자가 기준입니다. 여러분의 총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라면 세액 공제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지만 이걸 넘어가면 십삼 점 이 퍼센트로 뚝 떨어집니다. 어? 나는 연봉 육천인데 억울하네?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총급여는 식대나 비과세 소득을 뺀 금액입니다. 원천징수영수증 떼보면 오천오백만 원 밑으로 들어오는 분들 꽤 많습니다. 이걸 왜 지금 확인해야 하냐면 맞벌이 부부의 경우 누구 몰아주기를 할지 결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소득 높은 사람한테 몰아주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소득이 높은 사람은 세율이 높아서 유리해 보이지만 결정세액 한도라는 게 있어서 뱉어낼 세금이 영 원이 되면 더 이상 공제받을 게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홈택스 들어가서 올해 예상소득 조회해 보시고 부부 중에 누가 공제받는 게 이득인지 계산기 두드려 보십시오. 일 분도 안 걸립니다. 두 번째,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구백만 원 한도 채우셨습니까? 당장 쓸 돈도 없는데 무슨 연금이냐라고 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이 지금 아이알피 계좌에 구백만 원을 넣으면 연봉 오천오백만 원 이하 직장인 기준으로 연말에 백사십팔만 오천 원을 현금으로 돌려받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무려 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도 확정 수익 십육 점 오 퍼센트 주는 상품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주식으로 십육 퍼센트 수익 내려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야 하는지 아시죠? 이건 그냥 넣기만 하면 국가에서 꽂아주는 수익입니다. 돈이 없으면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서라도 넣는 게 이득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단, 주의할 점은 아이알피 계좌에 넣은 돈은 만 오십오 세 전까지는 웬만하면 못 뺍니다. 그러니까 여유 자금으로 하는 게 맞지만 제 말은 그만큼 이게 강력한 재테크 수단이라는 겁니다. 구백만 원이 부담스럽다면 월 삼십만 원이라도 아니면 지금 있는 보너스라도 털어 넣으세요. 안 넣으면 그 돈 어차피 흐지부지 사라지고 세금은 세금대로 맞습니다. 세 번째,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의 환급 비율을 점검하십시오. 이것도 십일월인 지금 확인해야 막판 뒤집기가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공제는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게 썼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연봉 오천만 원인 사람은 천이백오십만 원을 넘게 써야 그때부터 공제 혜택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미 시월까지 카드를 긁어서 이 이십오 퍼센트 구간을 넘겼다면 지금부터는 신용카드 쓰지 마십시오. 무조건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써야 합니다. 신용카드 공제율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체크카드와 현금 영수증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두 배 차이입니다. 그런데 아직 이십오 퍼센트 구간도 못 채웠다면 그럼 남은 기간은 신용카드를 써서 포인트라도 챙기는 게 낫습니다. 이걸 모르고 무지성으로 카드만 긁고 다니니까 연말에 왜 나는 환급금이 없지? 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가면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면 일월부터 구월까지 쓴 돈이 나옵니다. 그거 보고 남은 두 달 전략을 짜세요. 자, 정리해드립니다. 국세청은 게으른 사람의 돈을 가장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귀찮아서 몰라서 미루는 사이에 나가는 세금은 고스란히 국고로 환수됩니다. 나라 살림에 보태주고 싶은 애국자라면 그냥 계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내가 피땀 흘려 번 돈 단 십 원이라도 지키고 싶다면 지금 당장 은행 앱 켜서 연금 계좌 확인하시고 홈택스 들어가서 카드 사용액 조회하십시오. 남들 다 내년 이월에 월급 명세서 보고 울상 지을 때 혼자 조용히 웃고 싶다면 행동하셔야 합니다. 고민은 환급금 입금만 늦출 뿐입니다. 오늘 당장 실행하십시오.